앞으로 만날 시험 앞에서도 우리 성도님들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놀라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. 인생의 경주를 경주해 나가다가 내가 예상하지 못하고 초청하지 못한 인생의 불청객 시험이 내 인생 가운데 찾아오거들나 우리는 믿음으로 영적인 촉각을 세워서 직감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정확한 겁니다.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새로운 일들을 행하시려나 보다. 하나님은 내 삶 가운데 더 좋은 일들을 시작하시는구나. 이제 드디어 내 안에 있는 믿음이 이 시험 앞에서 진가를 발휘하게 될 절호의 찬스를 맞았구나. 여러분, 이렇게 시험 앞에서 믿음으로 반응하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시험을 담대하게 잘 다뤄나가시는, 그래서 인생의 경주에서 승리하는 멋진 인생의 경주자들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